안녕하십니까. 이어서 부산 뉴스입니다. 올해 부산 지역에서 금융기관의 원리금을 갚지 못해 경매에 넘겨진 주택이 십오 년 만에 최대를 기록했습니다. 이게 서울보다 많은 건데요. 정치적 불확실성에 거래 감소가 이어지면서 내년에는 경매가 더 늘어날 것으로 우려됩니다. 강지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초역세권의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 단지의 구 층 국민평형대 주택이 경매에 나왔는데 한 번 유찰되면서 최저 입찰 가격이 오억 초반대까지 내려왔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최고가 매매액이 팔억 후반대였던 것에 비하면 사십 퍼센트 넘게 떨어진 겁니다. 이처럼 금융기관의 원리금을 갚지 못해 경매에 넘겨진 부산의 아파트와 다세대 주택 등 집합 건물은 육천칠백여 건으로 십오 년 만에 최대를 기록했습니다. 이는 경기도 만 칠천여 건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은 건수인데 심지어 서울 오천칠백여 건보다 많습니다. 부산의 부동산 가격 하락과 경기 부진은 물론 고금리의 대출 규제 같은 경제정책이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.
부동산 거래가 잘 안 됨으로 인해서 부동산을 팔고 그것을 가지고 자금을 활용한다든지 또는 상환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거래 침체로 인해서 막히다 보니까는.
더 심각한 건 내년입니다.
아직도 이제 고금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, 뭐 대출 규제, 정치적 불확실성, 뭐 이런 영향 등으로 이제 가격 상승 요인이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, 일단 경매 건수는 내년 하반기까지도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
이 때문에 부동산 업계에서는 지방 부동산 대출 규제 완화 등 거래 활성화를 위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지아입니다.